오늘은 오랜만에 대체로 맑은 날씨를 되찾겠습니다. 다만 밤사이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아침에는 영하권 추위를 보이겠으니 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서쪽을 중심으로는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아침에는 영하권 추위를 보이겠고요. 바람도 강해 체감온도가 낮겠으니 든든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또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국외에서 유입된 미세먼지와 국내 대기 정체로 인해 초미세먼지가 나쁘겠습니다. 외출하실 땐 마스크 챙기시고요. 호흡기 질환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오전까지 해안과 제주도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내륙에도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대기 정체가 이어지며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주의해 주셔야겠고요. 이후 주말에는 아쉽게도 연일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고 제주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차츰 미세먼지가 나빠지겠습니다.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잘 참고해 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